안녕하세요. NC캠핑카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모델은 뉴카운티 이천십삼 년 오월식 오만 이천 주행 백칠십 마력 long body high glossy로 제작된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육 인승 육 인 지침으로 구변된 차량이고요. 일종 대형면허가 필요한 차량입니다. 뉴카운티로 매우 짧은 오만 이천 주행한 실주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짧아서 차량 컨디션 또한 매우 양호하고요. 앞유리 썬팅과 크롬 몰딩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사 점 오 미터 어닝이 장착이 되어 있고 밑으로는 어닝 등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외부 수전과 한전 인입구, 이백 리터 청수 주입구와 이백이십 아울렛이 외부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또한 매우 널찍하게 빠져 있고요. 밑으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짜투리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강화 마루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출입문 왼쪽에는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요.
변환 테이블 또한 대리석으로, 인조 대리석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하이그로시 목재로 제작을 해놨고요. 전자레-, 전자레인지와 하부에는 백이십팔 리터 디씨 냉장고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에는 도기 세면대와 밑으로는 수납 공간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사용감이 많이 없는 뉴카운티 차량입니다. 통합 컨트롤 패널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도 전기선 마감이 깔끔하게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확장형 보조 테이블로 넓게 싱크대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적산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천이백 카라반 창은 천이백에 오십 창이 양쪽으로 장착을 해놨고요. 양쪽에는 서비스 테이블이 되어 있습니다. dimmer 기능이 가능한 무드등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노래방 풀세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티비는 스마트 티비 사십이 인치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여섯 평짜리 캐리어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무선 마이크 또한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무선 마이크가 충전 중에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용감이 별로 없, 없고요. 상당히 깔끔하게 사용을 한 차량입니다. 맥스팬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이 차량은 육 인승 육 인 지침으로 구변된 차량입니다. 천장은 엠보 마감으로 진행을 해놨고요. 보조 의자까지 되면 육 인승이 됩니다. 부식 없이 매우 양호하고요. 그리고 타이어 또한 상태가 매우 양호합니다. 안쪽으로는 도어 트림이 신품으로 교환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오만 천이백이십칠 킬로미터가 주행한 차량입니다. 실주행 차량이고요. 뉴카운티 백칠십 마력 차량입니다. 육 인승 지침으로 구변이 된 차량으로 지침 공간이 매우 넓습니다. 이 차량의 주요 옵션은 인산철 육백 암페어, 태양광 구백 와트, 주행 충전, 한전 충전, 하나로 인버터 삼 킬로와트, 무시동 히터, 청수 이백, 오수 팔십, 적산계 백이십팔 리터 디씨 냉장고, 전자레인지, 스마트 티비, 노래방 풀센트, 엠보 마감. 이 차량은 육 인승 육 인 구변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의 판매가는 개소세, 부가세, 차량가 모두 포함해서 사천삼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